안녕하세요. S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한 개동 9개 층, 총 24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3룸과 4룸, 그리고 복층까지 구조가 정말 다양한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마지막 딱 한 세대만 남은 넓은 4룸 세대를 소개해드릴게요. 가까운 역으로는 소새울역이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서해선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위치이고요. 시흥 IC도 가깝고 주변으로 초중고 학군도 우수하며 소사 대공원부터 한신시장 등 다채로운 생활 인프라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100%를 넘어 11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부담도 전혀 없는 현장이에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정중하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실입니다. 전실의 면적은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이고요. 바닥과 벽면 패턴이 동일해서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한쪽 벽면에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고요. 스위치 맞은편으로 신발장이 있어요. 신발장은 키 큰 장이 3칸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폭이 넓어서 여유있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중문은 투명 유리와 화이트 컬러 프레임이 아주 깔끔한 3연동 슬라이딩 타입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현관에 가까운 곳에 두 개의 방이 있습니다. 안쪽에 위치한 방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고요. 면적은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벽지는 두 가지 컬러로 마감되었는데요. 밝은 색상의 벽지가 내부를 더욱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은 상당히 실속 있는 공간이에요. 수전이 있어서 물 사용이 가능하며 나비엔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외기실은 철문으로 분리되어 있는데요. 면적이 제법 되고요. 철문을 닫으면 소음 방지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보일러실과 실외기실이 있는 첫 번째 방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전실 정면에 위치해 있는 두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중간방 사이즈로 면적이 상당히 좋았는데요. 어린아이부터 성인분들의 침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침실로 사용하기 좋은 추가적인 이유는 바로 에어컨이 있다는 건데요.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침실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면적이 좋아서 다양한 가구들 비치하기 충분하고요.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마감되었습니다. 현관에 가까이 위치한 두 개의 방을 빠르게 살펴봤고요. 다음은 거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면적도 좋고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넓은 소파월은 벽지로 마감되었고요. TV월은 광폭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매립등과 간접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촉감과 내구성이 좋은 에디톤 플로어라는 제품으로 시공되었는데요. 기존 바닥재와 차별화된 프리미엄 바닥재로 생활에 만족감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역시나 고급스러운 주방입니다. 주방도 거실 못지않게 여유 있는 면적인데요. 면적만 넓은 게 아니라 실용적인 구조와 시설로 가득합니다. 먼저 아일랜드 싱크대는 거실과 대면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TV를 보거나 가족들과 소통을 하면서 설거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싱크대 뒤편으로도 볼거리가 풍성한데요. 먼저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가 가능한 세탁실이 있고요. 대형 냉장고 자리부터 오븐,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요. 위쪽으로 매립형 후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은 인테리어도 정말 아름답고 옵션도 다양해서 실제로 인기가 많은 현장인데요. 어느덧 포룸 타입이 한 세대만 남았다고 하니까 아쉬운 마음이 크게 듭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욕실의 면적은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변기 옆으로 스프레이건이 설치되어 있고 휴지걸이는 매립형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세면대 위쪽으로 선반도 있고요. 거울과 수납장은 분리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에는 파티션도 설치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과 감각적인 샤워기, 슬라이드 바도 있네요. 그리고 욕실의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었습니다. 이어서 보실 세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답게 넓은 내부 면적을 보유한 공간인데요. 대형 침대를 비롯해서 여러가지 가구들을 비치하기 좋은 방입니다. 별도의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침실 공간을 보다 여유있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행복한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 아주 제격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방 중앙에 위치해 있어서 욕실과 드레스룸도 금방 시원해질 것 같더라고요. 드레스룸의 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도 넉넉하며 창문이 있어서 습기 조절을 하기에도 수월합니다. 아주 실용적인 공간이고요. 안방에 있는 서브 욕실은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변기와 스프레이건, 세면대와 분리형 샤워기, 그리고 LED 터치식 거울까지 시설이 굉장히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볼거리에 안방까지 살펴봤고요. 마지막 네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번째 방은 길이가 3m 중반으로 면적이 넓습니다. 당연히 침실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면적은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이며 벽지는 한 가지 색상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오늘의 집은 거실을 비롯해서 시스템 에어컨이 총 4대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기온으로 기온이 급격히 오르면서 폭염의 시작도 빨라지는 시기에 침실마다 설치된 에어컨은 필수 옵션이겠죠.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 내 마지막 남은 포룸이니까요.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빠른 문의 주시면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